전화가 와서 잠깐 꺼졌네요. 상급자들은 뭐 로브샷, 벙커샷 뭐 이런 거 다 하죠. 뭐 깔아치고 굴릴 상황에서 굴리고 띄울 상황에서 띄우고, 아시겠죠? 그거를 할 수 있어야 상급자가 되지, 상급자가 괜히 상급자가 되는 게 아닙니다. 공 가지고 채 가지고 놀 수가 있어야 돼요. 자기 스윙으로. 자, 그래서 잘 보세요. 이제 깔아치는 걸 해볼게요. 요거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그냥 공을 항상 저는 또 똑바로 놓습니다. 이 상태에서 내가 아까 말했지만 그냥 치면은 요만큼 뻥 뜨죠? 탄도가 20도가 나옵니다. 이거를 똑같은 공위치에서 내가 스윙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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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깔아칠 수가 있어야 돼요.
Okay, first hole. Let's start off on a high note.
요건 지금은 약간 top ball 났긴 했지만 뭐 그냥 대강에서 쳐가지고. 자, 이제 깔아치는 걸 해볼게요.
All right, the first hole is upon us here.
하나, 둘.
Let's do this.
쭉 깔리죠?
It's looking good.
그러면 아까는 똑딱이를 했을 때는 20도가 나왔는데, 저는 20도가 나온다고 뭐 여기서 이제 보통 7번은 16도, 18도 뭐 이렇게 나와야 좋은데 20도가 나오니까 너무 뜬다 해가지고 여기서 또 이렇게 조절하고 안 합니다.
Okay, let's see what happens here on this par 4. Let's go ahead and drop this one into the fairway and take it from there.
그냥 이 상태에서 20도, 20도 뭐 20도가 너무 높다. 뭐 한 14도, 15도, 16도, 한 18도 이렇게 내고 싶다. 그럼 똑같이 놓고 깔아치면 되거든요.
It's quite the smash there.
그래서 깔아쳐서 멀리, 굉장히 낮은 탄도로 멀리 보내는 걸 연습을 해야 이 강한 낮은 탄도를 쳐올리는 게 롱아이언 치는 방법입니다.
Okay, first hole. Let's start off on a high note.
그래서 롱아이언을 못 치는 거예요. 전부 다 그냥 이렇게 어드레스를 했을 때 전부 다 어드레스 이렇게 하고 그냥 퍼올리기만 하니까 롱아이언 이렇게 하면 거리 안 나가거든요. 롱아이언은 굉장히 강한 힘이 앞으로 나가는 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나가는 힘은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위로 이렇게 쳐올리는 게 앞으로 나가는 힘이 아닙니다.
Great contact. Nice swing.
앞으로 나가는 힘은 굉장히 깔아쳐서 앞으로 공을 쭉 이렇게 보낼 수가 있어야 돼요.
Okay, short par 4. Nice.
그럼 굉장히 깔리죠.
Nice. Should be in the fairway.
그죠? 그래서 이 깔리는 구질로도 제 구질을, 제 거리를 다 7번이다.
All right, nice short par 4 here.
그럼 쭉 깔리는데 뭐 거리는 다 가죠?
Nice swing.
여기 약간 오르막이라서 캐리가 조금 낮게 나오는데 뭐 GC2 상으로는 140 이렇게 캐리가 나오니까 7번 가지고 뭐 더 깔아치면 더 깔아쳐서
All right, short par 4 here. You might be able to get real aggressive with the approach.
쭉 깔리면서 나가면서 오이슈 158m 나왔다. 어이구, 거리 많이 나왔죠? 160m, 캐리가 160m 나왔으니까. 그럼 7번 가지고 지금 굉장히 낮은 탄도 10도 나왔어요. 10도.
Okay, short par 4.
그러면은 굉장히 낮은 탄도에 강하게 쭉 날아가요.
Nice.
정말 계속 힘을 받아서 이게 낮은 탄도로 깔아쳐서 돌려버리면은 확 가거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약간 요런 게 이제 stinger입니다.
Good so far?
실제로 필드 나가나 아니 인도에서 이렇게 치면은 프로들이 말하는 3단으로 탁탁탁탁 날아간다는 그런 구질 있죠. 쭉 가다가 삭삭삭삭 떠오르면서 그런 구질이냐 거예요, stinger가.
All right, first hole is upon us here. Let's do this.
지금도 탄도가 한 15도, 14.8도, 캐리가 160m. 그러면은 PGA 투어 선수들이 16도에 캐리가 한 150 몇 미터가 나온다고 하니까 비슷하죠. 네. 다시 해볼게요. 굉장히 멋있는 탄도가 나오죠. 약간 draw에 stinger에, 네. 캐리도 많이 나고 떠오르는 약간 깔리면서. 그래서 그러면 깔아치면 롱아이언은 어떻게 더 깔리, 롱아이언 로프트가 높기 때문에 롱아이언을 깔아치면 너무 땅바닥이 기어가지 않느냐.
Okay, first hole. Let's start off on a high note.
이 깔아치는 능력을 기른 다음에 롱아이언을 쳐볼게요. 롱아이언이 어디 갔나? 롱아이언이 롱. 보자. 요거 4번입니다. 요새는 4번도 롱아이언. 3번? 3번이 있으면 좀, 3번이 어디 갔나? 아, 3번 여기 있다. 자, 3번은 요즘에는 풀 세트에 끼워주지도 않죠? 그죠? 네. 3번이다. 그러면 아까 느낌 7번을 깔아칠 때처럼 느낌을 3번을 똑같이 쳐볼게요. 그러면은 그냥 바닥을 기어가죠, 이렇게.
Looks like you'll be in the short stuff here.
근데 요렇게 치면은 볼 스피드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깔려가, 완전히 바닥을 기어가서 깔려가서 거리는, 캐리 거리는 안 나지만 볼 스피드가 굉장히 많이 나요.
Par four here. Let's have a nice
다시 해볼게요. 굉장히 깔려가서 캐리 거리는 많이 130밖에 안 가지만 볼 스피드가 지금 58. 그러면 남들 드라이버, 시니어분들 드라이버랑 비슷하죠. 물론 더 세게 치면 더 세게, 60, 저는 요새 60 한 요 깔아쳐가서 이렇게 하면 한 3번이 한 62, 3 요렇게 나오더라고요.
All right, nice short par four here.
한번 해볼까요? 볼 스피드 60이 나왔거든요.
That thing was smashed.
60이 여기에. 근데 이제 너무 깔리니까 탄도가 1.2도 나왔어요. 1.2도, 1도, 1도. 거의 바닥을 기어가죠.
All right, short par four here.
근데 이렇게 치면 필드에서 엄청 많이 굴러가서 많이 가긴 합니다.
You might be able to get real aggressive approach.
근데 요게 이제 잘 보세요. 이 깔아치는 능력을 길러서 일단 볼 스피드를 늘려서 내가 굉장히 공을 뽕 띄우거나 아니면 그냥 쥐어박거나 아닌 앞으로 굉장히 강한 힘으로 전진시키는 그런 스윙을 만들어 놔야 돼요. 그 다음에 앞으로 굉장히 전진시키는 힘을 그대로 위로 보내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냥 띄우면 이런 힘이 안 생깁니다. 항상 공은 앞으로 전진, 앞으로 굉장히 강한 힘으로 전진하는 거를 쳐올릴 수가 있어요. 전투기가 쭉 날아가죠. 헬리콥터, 근데 여러분들은 헬리콥터가 그냥 붕 뜨는 그런 느낌으로 치시는 거예요. 그냥 뽕뽕 띄우죠. 깔아치는 걸 연습을 안 하니까 그런 거예요. 굉장히 깔아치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아까 깔아치는 느낌, 깔아치는 걸로 볼 스피드를 굉장히 많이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 느낌 그대로 공을 깔아치는 느낌을 생각을 하면서 공을 쳐올리시는 거예요.
Oh, that one's going somewhere. All right, the first hole is upon us here. Let's do this. Now that was a swing.
그러면 이제 공이 뽕 뜨죠. 그럼 굉장히 앞으로 나가는 힘이 생기는데 공이 탄도가 생깁니다. 근데 여기서 이런 거를 깔아치는 걸 못하니까 내가 그냥 여기서 공을 뽕 이렇게 띄우니까 탄도는 확보가 되지만 거리가 안 나가는 거예요.
Okay, let's see what happens here on this par 4. Let's go ahead and drop this one into the fairway and take a
그래서 깔아치는 걸로 일단은
Okay, first hole. Let's start off on a high note.
이렇게 깔아치는 걸로, 어이씨, 인식을 못했네. 이렇게 깔아치는 걸로 볼 스피드를 굉장히 늘려놓고 지금도 60 나왔거든요. 살살 쳤는데, 그 다음에 요거를
Par 4 here, up a nice clean.
이렇게 쳐올릴 수 있어야 탄도가 확보가 되는 거예요. 지금 한 10도 정도 나왔죠? 그리고 이제 볼 스피드가 많으니까 캐리가 한 185m 나왔어요. 그럼 3번 가지고 캐리 185m 나오면 훌륭하죠? 200m 갔죠?
Okay, let's see what happens here on this par 4.
그리고 여기서 더 깔아치는 느낌을 그대로
Let's go ahead and drop this one into the fairway and take a
이렇게 위로 딱 쳐올리면은 이제 이 깔리는 힘인데 내가 이 쳐올리는 힘을 받아서 공이 굉장히 힘을 생기면서 앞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연습 안 하는 게 이 깔아치는 거예요. 깔아치는 거.
All right, the first hole is upon us here.
다시 뭐 웨지다,
Let's do this.
웨지다, 피칭. 이건 피칭이에요. 피칭도 마찬가지. 그냥 여기서 이래서 뽕 띄운다. 그러면은 한 90m 가죠? 그죠? 근데 웨지는 깔아친다고 해도 뜨는 클럽입니다.
Par 4 here, up a nice clean drive.
내가 굉장히 깔아쳐 볼게요. 그래도 요만큼 뜨죠?
Solid swing.
그죠?
탄도가 18도 나오고, 그리고 깔아치면 백스핀 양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뽕 띄워야 백스핀 양이 많이 나온다고 생각하는데 깔아칠 때가 백스핀 양이 더 나옵니다.
Okay, let's see what happens here on this par 4.
그래서 깔아쳐가지고 굉장히 웨지로 약간 낮은 탄도로 가는 게 그린에 삭삭 서요.
Let's go ahead and drop this one into the fairway and take
이게 출발 각도가 이렇게 그린이 요렇게 그냥 뽕 요렇게 뜨면은 통통하고 튕겨서 또 굴러가는데, 이렇게 박힌 듯이 딱 들어가면 그린에 탁 박히면서 사삭 서거든요. 네, 그게 백스핀을 먹이는 방법입니다. 절대 높은 탄도가 백스핀을 끄는 게 아니에요. 약간 낮은 탄도가 그린에서 백스핀을 쫙 끌어요. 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 깔아쳤을 때 120m 나왔죠? 그러면 깔아치는 걸로만 해서 캐리 거리가 늘죠.
This is a beauty.
그럼 여기서 또 웨지도 마찬가지 더 거리를 늘리고 싶다. 그러면 이 골프 클럽은 무조건 깔아치는 힘을 그대로 위로 쳐올릴 수 있어야 거리가 많이 나가요.
Par 4 here with a nice clean drive.
깔아치는 힘을 그대로 위로 쳐올릴 수 있어야 이 깔아치는 앞으로 전진시키는 공의 힘을 그대로 에너지를 약간 위로 올리는 그런 느낌으로 해야 거리가 많이 나고
Okay, let's see what happens here on this par 4.
탄도 조절을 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항상 이렇게 깔아치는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Let's go ahead and drop this one into the fairway and take a
특히 7번 아이언 이상 6번, 5번, 4번, 3번, 2번 이런 거 우드 못 치시는 분들
par 4 here with a nice clean drive.
그냥 정상적으로 절대 절대 이 상태에서 공을 뒤를 놓거나 아니면 이 상태에서 그립을 앞으로 빼거나 페이스를 닫고 이렇게 앞으로 빼거나 핸드 퍼스트를 하거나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똑바로 똑바로 이렇게 놓고 똑바로 놓고 이 상태 잡아서 그냥 바로 깔아치는, 그냥 똑바로 놓고 이 상태에서 스윙으로 이걸 깔아칠 수가 있어야 돼요. 아시겠죠?
Solid swing.
그래서 골프를 굉장히 힘이 좋은, 임팩이 힘이 좋은 그런 골프를 하고 싶으면 무조건 7번, 8번, 9번 요걸로 굉장히 깔아쳐서 앞으로 전진시키는 힘을 굉장히 많이 낼 수가 있어야 돼요.
Okay, short par 4, nice.
이걸 하면은 몸이 정말 이제 하루 연습하면 뻐근하거든요. 그게 에너지를 공에 정말 싣는 느낌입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계속 깔아치다가 깔아치는 연습을 하다가 보면은 저절로 몸이 깔아치는 게 익숙해지니까 그때는 내가 퍼올린다라고 하더라도 내가 깔아치면서 퍼올리니까 훨씬 더 공이 힘이 좀 살아날 겁니다. 물론 쳐올릴 수가 있어야 돼. 퍼올리는 건 아니지만 그냥 이때까지 이렇게 퍼올리기보다는 그나마 좀 깔아쳐서 퍼올리면은 훨씬 더 이제 롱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탄도가 좋은 거리가 많이 나는, 그리고 웨지 같은 경우는 너무 뽕 떠서 가는 게 아닌 굉장히 좋은 탄도의 백스핀 양이 많이 먹는, 그 다음에 남들이 볼 때 오, 임팩이 힘이 좋다. 살살 치는 것 같은데 굉장히 임팩 파워가 좋다. 임팩이 좋은 골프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무조건 지금 85타 위에 있으신 분은 공을 띄우려고 하지 마세요. 절대 띄우려고 하지 마세요. 깔아치세요. 계속 계속. 네, 모든 아이언을 잡고. 그러면서 연습을 하면서 좀 깔아치는 연습이 익숙해지고 쳐올릴 수 있으면 훨씬 더 골프를 스윙이 굉장히 더 좋아질 겁니다. 그래서 이게 연습을 제일 안 하는 거예요. 깔아치는 거.